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뉴스TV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 등장 시점에서 사랑의 콜세타, 분당 최고 시청률 폭발 무대 위의 인연을 통해 예비신랑 이지훈의 결혼식 축가를 부르는 영탁 충격 제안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탁과 가수 이지훈 사랑의 콜센타 목요일 예능 시청률 1위. 사랑의 콜센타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리턴즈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이 대반전 승패 교환권이 선사하는 또 한 번의 대역전 드라마로 목요일 밤을 짜릿하게 물들였다. 지난 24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61회분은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1.6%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이어갔다. 특히 영탁의 분당 최고 시청률은 13.0%까지 치솟으며 이날 방송에서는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다시 만난 리턴즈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에게 재방문을 기념하는 다양한 별명을 지어주는 등 유쾌한 시간을 보내며 결과를 예상할 수 없는 치열한 대결을 펼쳐나갔다. 영탁과 이지훈은 여섯 번째 대결로 만났고 결혼을 앞둔 이지훈에게는 이지훈수란 별명이 주어졌다. 이어 이지훈은 진심의 마음을 담아 Never Ending Story를 불러 97점을, 영탁은 라고요로 100점을 받아 아름다운 마지막 무대를 완성했다. 하지만 리턴즈가 4승으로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려는 순간 럭키박스에서 뽑은 최종 결정권이 승패 교환권으로 확인되면서 영탁을 비롯한 탑6가 승리를 가져가는 대역전극이 발생했다. 눈앞에서 디지털 선물들을 놓친 리턴즈의 아쉬움도 잠시, 영탁을 비롯한 탑6는 예비신랑 이지훈에게 통큰 훈수로 모든 선물들을 내줬고 이지훈은 큰 절로 감사의 보답 인사를 해 훈훈하게 사랑의 AS센터가 마무리됐다. 한편 사랑의 콜센타 촬영 마친 후 예비신랑 이지훈은 영탁에게 오는 9월 27일에 진행될 결혼식에서 영탁 축가 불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영탁 두말 없이 승낙했습니다. 한편 새신랑 이지훈 영탁과 친형제 같은 셀카 누구랑 붙어도 못 이겨. 이지훈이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출연 소감을 밝혔다. 가수 겸 배우 이지훈은 6월 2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 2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이지훈과 영탁의 친형제처럼 다정한 모습이 담겨있다. 또 함께 게스트로 출연한 주병선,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과 포즈를 취하고 있는 이지훈의 모습도 볼 수 있다. 이와 함께 이지훈은 영탁 vs 이지훈. 어떤 노래든 영탁이 부르면 원곡 가수 생각이 안 난다는 거. 진짜 누구랑 붙어도 못 이긴다능이라고 밝히며 후배를 칭찬했다. 또 이지훈은 더불어 큰 선물에 감동받고 모두 축복해주셔서 감동받고 AS 제대로 받고 왔네요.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덧붙였다. 한편 이지훈은 최근 14세 연하 일본인 아내와 혼인신고를 했다. 오는 9월 27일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